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내 뜻과 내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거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분들에게 비둘기같이 온유한 주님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감싸 주셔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넉넉함과 따뜻함과 부드러움을 잃지 않는 내면의 강건함이 깃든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희철 목사님이 소개하는 40가지 키워드로 읽는 사순절 묵상집, 오늘 우리가 12번째로 지켜야 할 마음은 온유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을 통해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기는 그 온유함의 가치와 진가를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부드러움을 나타내는 한자어 유는 창모에 나무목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창자루를 떠올리게 하는데 창자루의 생명은 휘어지는 데 있습니다. 창자루가 딱딱하면 부러지고 말지요. 짐승의 뿔 주변을 보면 따뜻하고 말랑말랑합니다. 단번에 상대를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힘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따뜻함과 부드러움으로 지키는 것이 온유의 의미인 것입니다. 온유라는 말에는 사나운 짐승을 길들이다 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길들이기 힘든 사나운 짐승이 사는 곳은 깊은 산속이 아니라 사람 마음속인지도 모릅니다. 자기 멋대로 생각대로 날뛰려고 하는 난폭하고 통제할 수 없는 야생동물을 길들이듯이 내 안의 감정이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것이 온유입니다.
우리말에 앙갚음이란 말이 있습니다. 앙갚음과 비슷하게 들리는 말로 안갚음이 있습니다. 두 단어는 표기도 비슷하고 음도 비슷하지만 뜻은 전혀 다릅니다. 앙갚음이 복수를 의미하는 것에 비해 안갚음은 마음을 다해 키워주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한다는 뜻입니다. 까마귀 새끼가 자라서 늙은 어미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어 보답한다는 뜻인 반포보은과 같은 뜻이지요. 앙갚음이 흔히 일어나는 세상 속에서 안갚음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온유한 삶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실 때의 상황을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는 로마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강한 힘을 가진 자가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다스리던 약육강식의 시대였습니다. 그런 세상 한복판에서 예수님은 진정한 땅의 주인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유약은 삶의 속성이요, 견강은 죽음의 속성이라고 했습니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흐르는 시냇물이 큰 바윗돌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적수천석이라고 낙숫물이 섬돌을 뚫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강한 자가 세상을 정복하는 것이라 말하지만 예수님은 온유한 자가 땅의 주인이라고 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웬만큼 강해지지 않고는 세상에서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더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온유한 자가 땅의 주인이라는 주님의 말씀은 낯설게 들립니다. 그럴수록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